노동자도 국민입니다. 고공농성에 돌입한 한 노동자를 경찰이 곤봉으로 내려칩니다. 강제 연행으로 유혈사태까지 벌어집니다. 과거 군사정권 시절의 일이 아닙니다. 지금 2023년의 비참한 노동탄압 현주소입니다. 윤석열 정권은 건설 노동자를 폭력배 취급하는 강압적 수사로 이미 노동자 한 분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. 책임감을 가져야 할 주무부처 장관은 고인을 모욕하는 가짜뉴스 유포에 앞장섰습니다. 캡사이신, 물대포 같이 역사의 저편으로 사라져야 할 유물들이 다시 부활하고 있습니다. 정부의 역할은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지 갈등을 조장하는 것이 아닙니다. 국민이 부여한 권한으로 국민을 지키는 것이지 국민을 때려잡는 것이 아닙니다. 국정 실패를 노동자 때리기로 눈 가리기 하려는 얄팍한 속임수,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. 말로만 자유를 외치며 시민의 자유는 짓밟으려는 반민주주의적 폭거, 더 이상 용납되지 않습니다. 정치적 이득을 위해 노동자 갈라치기하며 국민 생명을 위협하는 분열의 정치, 당장 중단하십시오. 강제연행 과정에서 부상 입으신 김만재 금속노련 위원장님, 김준영 금속노련 사무처장님의 쾌유를 빕니다.